교회력에 따른 PPT 매일 말씀 묵상 2021년 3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19장 9 하반절부터 15절, 사도행전 7장 30에서 40절입니다. 오늘의 말씀 첫 번째 본문 출애굽기 19장입니다. 모세가 다시 산에 올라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따르겠다고 다짐했다는 점을 보고하자 하나님은 3일 후에 이들에게 강림할 것이니 백성들을 적절하게 준비시키라고 하셨습니다. 3일은 그들의 결단을 재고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들의 결단이 즉흥적이었다면 그 기간에 마음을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정적이기보다 깊이 생각한 후에 내리는 진정성에서 나오는 결단을 원하십니다. 3일의 시간은 하나님의 임재를 접하는 일이 갖는 의미와 중대성을 깨우쳐주며 또한 그들이 스스로 삼가 준비할 시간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3일 동안 옷을 빨아입고 성생활도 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이 부정해서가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하고 중요한 일을 앞두고 몸과 마음을 단정하게 하라는 뜻일 수 있습니다. 즉 이러한 외적 성결의 행위는 내적 성결을 의미하는 의식적인 행위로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산 주변에는 울타리를 쳐서 사람이나 짐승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혹시 사람이나 짐승이 이 경계를 넘을 경우 손을 대지 말고 죽이라고 하셨습니다. 경계를 넘은 사람이나 짐승을 붙은 사람도 같은 죄를 저질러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분의 현현을 먼 발치에서 보게 될 사람들에게 이처럼 강력한 요청을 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은 죄인들이 가까이 하기에는 참으로 매우 먼 곳에 계시는 분입니다. 백성들은 3일 후에 나팔 소리가 길게 울리면 그 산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나팔 소리는 대개 천사들에 의해 들려졌습니다. 이 당시에도 하나님께서는 인간 역사의 시공간 속에 당신께서 친히 개입하시는 것을 위험스럽게 선포하는 수단으로서 당신의 종들인 천사들로 하여금 나팔을 불도록 하셨을 것입니다.
동시에 이 나팔 소리는 감추어진 뜻을 이제 밝혀 계시할 것이라는 일종의 예고 행위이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말씀 두 번째 본문 사도행전 7장입니다. 모세의 미디안 생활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미디안은 아브라함이 그의 세 번째 아내 그두라에게서 난 네 번째 아들로 아브라함에 의해 그의 형제들과 함께 동방, 곧 동국으로 보내졌습니다. 그곳은 오늘날 트랜스 요르단, 즉 북쪽 모압에서부터 남쪽 에돔에 이르는 사막지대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세는 히브리 사람을 학대하던 애굽 사람을 죽이고 이곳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이곳에서 모세는 당시 미디안의 제사장으로 있던 이드로의 딸 십보라와 결혼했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의 40년 생활은 모세를 히브리 민족의 지도자로서 성숙하게 만들었습니다. 모세가 미디안으로 도망한 지 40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뒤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부르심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이 성숙한 자가 되도록 훈련하십니다. 그것은 단기간에 성취되지 않습니다. 세상사는 어쩌면 이 신앙을 훈련하는 도구입니다. 세상에 고통이 없으면 신앙의 성숙도 없습니다. 고통에도 고마운 면이 있습니다. 평온하게 사실적인 설명처럼 이어지던 스데반의 설교는 이제 35절부터 그의 청중들을 향한 논박으로 바뀌었습니다. 요지는 모세에 대한 유대인들의 태도와 예수에 대한 유대인들의 태도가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이는 신명기 18장 15에서 22절에 언급된 말씀입니다. 신명기 18장 15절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18절에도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주후 1세기의 유대인들은 예수를 거부하고 메시아를 기대하면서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를 기다렸습니다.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란 뜻으로서 그리스어로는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보내기로 약속한 사람에 대한 히브리 칭호입니다. 성경에서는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신약시대에는 이 말에 정치적인 뜻이 함축되어 장차 이 세상에 와서 로마의 통치를 타도할 다윗의 후손을 의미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가 모세와 같은 모습으로 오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모세 같은 구속자라고 말하였는데 그들은 쿰란 공동체와 마찬가지로 이 같은 개념을 뒷받침하기 위해 신명기 18장 15절 18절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후기 랍비 자료들에서는 신명기 18장 15에서 18절을 사무엘에게 적용시키는가 하면 혹은 예레미야에게 또는 예언자들 전체에 적용시키기도 하여 기독교적 해석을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무드의 많은 구절들에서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구속자 모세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오실 메시아를 평행적으로 언급하며 신명기 18장 15절 18절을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해석했습니다. 요즘도 갖은 메시아들이 있습니다. 이단과 사이비들, 그리고 넷플릭스 메시아까지 있습니다. 메시아에 대해 마음대로 생각하고 멋대로 해석합니다. 모세 자신은 자신보다 더 위대한 선지자가 장차 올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유대 그리스도인에게와 마찬가지로 스데반에게 있어서 모세가 말한 그 오실 선지자, 즉 새로운 모세가 바로 예수라는 사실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보낸 구속자인 모세를 거부했듯이 구세주이시며 생명의 주로 보내심을 받은 메시아 예수를 거부했습니다. 여기 광야교회라는 흥미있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 광야에 모인 회중, 즉 율법을 받기 위해 모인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교회란 표현을 사용한 스데반의 의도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인 예수에 의해 다시 생기게 된 교회와 대조시키기 위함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을 출애굽시킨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전혀 모르고 있었으며 애굽에서 당했던 노예 생활이 잠시 당하는 광야의 생활보다 차라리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스데반은 여기서 새로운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망각하고 과거에 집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국의 속박으로부터 자신들을 건져줄 메시아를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배척하고 죽였습니다. 자기들의 구원자를 버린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원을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사실은 구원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자기 육신의 욕심에 끌려 삽니다. 진정한 구원은 육신의 평안이 아니라 영혼의 구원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때로는 저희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 좀 더 직접적으로 강력하게 저희 현실에 개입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부러 양심과 하나님을 외면하고 더 큰 권력을 잡기 위해 그리고 더 많은 부를 차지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 힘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국민의 이름을 내세우며 사리사욕을 채우느라 제정신이 아닙니다. 미얀마에서는 사람들이 총에 맞아 사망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공의로운 승리를 속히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한 영혼이 온 천하보다 중한데 우리는 영혼보다 내 육신에만 신경 쓰느라 생명에 대해 무심합니다. 함께 잘 사는 나라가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도 시선을 돌릴 수 있게 하옵소서. 코로나19 사태를 속히 극복하고 일상생활을 회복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